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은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신앙생활 오래 하시고 교회 오래 다니신 분들은 아마 이 본문을 가지고 한 설교를 여러 차례 들었을 것입니다. 참 좋은 말씀이고 은혜스러운 말씀이에요. 자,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것이 우리 머릿속에 담겨지는 것이 아니라 이 가슴에 살아있는 말씀으로 새겨져야 합니다. 오늘 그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이 말씀 잘 이해하려면요, 이 사건이 일어난 시점을 정확하게 아는 것이 필요해요. 자, 이 시점을 가르치는 말이 14절에 나오고 있어요. 14절에 보니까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다음에 세 번 나타나셨는데 그 세 번째 나타난 이야기가 이제 오늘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자, 첫 번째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이 있는 가운데 주님 나타나셨죠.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근데 그 자리에 도마라고 하는 제자가 없었어요. 이 도마는 아무리 제자들이 예수님 부활하셨고 그 예수님 만났다 해도 믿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 의심 많은 도마를 위해서 예수님 두 번째 나타나셨어요. 자, 그랬을 때 그 부활하신 예수님 보고 도마가 그 앞에 무릎을 꿇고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한 사건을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를 모릅니다. 제자들은 예루살렘에서 이제 자신들의 본거지인 갈릴리로 돌아왔어요. 주님께서 부활한 다음에 승천까지 대략 한 40일 정도 지상에 머무르셨는데 아마 이 세 번째 만남은 거의 승천하기 전에, 바로 전에 있었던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러니까 마태복음에서 여러분 28장이 마태복음 제일 마지막 장인데 그 제일 마지막이 16절에서 20절. 우리가 이거를 참 지상명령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에게 복음을 전하고 제자 삼으라 라고 하는 그 말씀. 자, 우리가 이거를 이제 유언적인 말씀, 그래서 가장 최고의 명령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요한복음에서는 요한에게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오늘 이 말씀이 가장 유언적인 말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예수님께서 이처럼 세 번째 제자들에게 찾아오신 동기가 있습니다.
그 동기가 뭐냐? 자, 두 번째 만나고 난 다음에 시간이 이제 쭉 흘러가면서 제자들은 이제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거야. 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그의 부활을 다 목격하고 그리고 그것을 믿어요. 그렇지만 그들은 여전히 방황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더 이상 보이지 않고 나타나지 않으셔요. 그리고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성질이 급한 베드로가 먼저 벌떡 일어섭니다. 나는 이제 옛날같이 고기를 잡으러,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 그리고 배를 탑니다. 그러니까 다른 제자들이 다 그를 따라서 배에 올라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디베랴 바다, 그런데 디베랴 바다, 게네사렛 바다, 갈릴리 바다, 뭐 다 같은 데입니다. 자, 그런데 이 디베랴 바다에 가서 이제 고기를 잡는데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는데 한 마리도 잡지를 못했어요. 자, 그런데 날이 점점 밝아오는데 저쪽 해변가에 주님께서 서셔서 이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배 오른편으로 그물을 내려라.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그물을 내리니까 어마어마한 양의 물고기가 잡혔습니다. 나중에 세보니까 153마리였어요. <coughs> 자, 왜 주님께서 지금 여기에 이들에게 나타나셨는가? 이런 기적을 보여주려고 나타나셨는가? 아니면은 고기를 잡지 못하는 그들에게 고기를 많이 잡게 하는, 다시 말해서 생업의 축복을 주려고 나타나셨는가? 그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이미 오래전에 사람을 낚는 업으로 부르심 받았어요. 더 이상 물고기를 잡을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들이 그것을 망각하고 다시 물고기 잡는 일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들뿐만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이전처럼 살 수 없습니다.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는 새로운 삶의 목적과 비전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자, 이것을 모르고 방황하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새로운 사명을 주시고 그들이 가야 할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자, 이제 식사를 다 마쳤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드디어 주님께서 그곳에 있는 제자들과 아울러 그 제자들을 통해서 훗날에 예수를 믿게 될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대표해서 그의 수제자인 베드로와 대화를 합니다. 그런데 이 대화의 가장 짜릿하고 핵심이 되는 단어가 뭡니까? 사랑, 사랑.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말로는 뭐 사랑이라는 단어가 하나밖에 없지만 이 헬라어에는 사랑이라는 단어가 여러 개가 있어요. 그 중에 예수님이 두 번은 아가파오라는 동사를 쓰셨고 마지막 한 번은 필레오라는 동사를 쓰셨고 이 베드로는 필레오라고 하는 동사로 대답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는 그 질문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15절 중반절 보니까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나 주님 사랑하는 거 주님이 아시잖아요. 이런 말씀이에요. 이렇게 분명히 고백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묻고 그리고 또 물으세요. 자, 그러니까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을 받았을 때는 베드로가 당황하고 근심합니다. 아, 내 말이 미덥지 않으신가? 아, 그러면서 주님 나를 아시지 않습니까? 내 속을 들여다보시지 않습니까? 내가 주님 사랑하는 걸 주님이 아십니다. 이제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자, 왜 이처럼 같은 질문을 반복하시고 같은 대답을 반복하도록 하셨는가? 자, 여러분, 반복은 예수님께서 아주 즐겨 쓰시는 용법이에요. 우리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이 반복을 참 많이 하십니다. 같은 내용인데 어휘를 바꿔가면서 반복하시는 거예요. 자, 대표적인 게 뭐냐면 여러분 잘 아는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8절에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여기에 구하라, 찾아라, 두드리라 다 같은 뜻이에요. 기도하면서 구해라 라고 하는 명령을 이렇게 6번이나 반복해가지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반복의 의미가 뭡니까, 여러분? 강조하는 거죠. 강조. <clears throat> 학교에 가는 아이에게 엄마가 말합니다. 야, 너 길 조심해야 돼. 알았지? 응, 알았어. 얘가 건성으로 듣고 있네. 너 다 자동차 조심해야 돼. 알았지? 알았다니까. 신호등도 잘 보고 너 정말 한눈 팔면 안 돼. 아니, 알았다니까. 엄마는 왜 한 말 또 하고 또 하고 그래. 짜증나게. <laughs> 애들이 짜증을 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반복해서 같은 말을 하는 엄마의 마음을 읽을 수 있잖아요. 너무 중요하다 이거죠. 이 아이가 학교까지 가는 길이 복잡한데 혹여라도 사고를 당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에서 아침 학교 갈 때마다 같은 말을 반복해서 아이들 속에 심어주려고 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많은 말씀을 주셨죠. 많은 것을 교훈하셨죠. 자, 그런데 그 모든 것보다도 훨씬 더 중요해서 베드로 속에 반드시 담아야 할 것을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데 반복해서 세 번이나 질문하고 세 번이나 답을 하게 함으로써 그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거예요. 예수님 사랑. 이거 이상 중요한 것이 없다 이거죠. 예수님의 유언적인 마지막 메시지가 이겁니다. 예수님 사랑 이거예요. 자, 여러분, 근데 우리가 이 질문의 시점을 한번 생각해 봐요. 예수님은 이전에는 제자들에게 이런 질문을 노골적으로 하지 않으셨어요. 자, 그런데 왜 이제 와서 제자들에게 이 사랑을 확인을 하려고 합니까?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죠? 주님께서 먼저 사랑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고 실천하신 거예요. 베드로에 대한 주님의 사랑, 그것이 무엇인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무슨 달콤하고 뜨거운 감정적인 사랑이 아니고, 또 베드로처럼 내가 죽을지언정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하면서 호언장담하고 충성 맹세한 다음에 몇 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서 죽을 위기가 닥쳐지니까 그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그를 떠나서 도망간 그런 무책임한 립 서비스가 아니라 이거예요. 주님은 죽을지언정이 아니라 아예 베드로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마귀가 예수님에게 이 못된 죄인 베드로를 내가 지옥으로 끌고 갈까? 아니면은 내가 죽을래? 그랬을 때 예수님 서슴지 않고 베드로가 서야 할 죽음의 자리에 대신 서셨어요. 십자가가 그것입니다. 베드로 대신 얻어맞고, 베드로 대신 나무에 매달려서 저주를 받고, 베드로 대신 형벌을 당하고 죽었어요. 여러분, 이게 사랑입니다. 이게 아가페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대신 예수님이 맞으시고 저주받으시고 형벌받고 죽으셨어요. 여러분, 이게 베드로가 받은 사랑이고 우리들이 받은 사랑입니다. 이 사랑의 고통스러운 과정을 감수하신 다음에 비로소 예수님 물으시는 거예요. 내가 널 이렇게 사랑했는데 너도 나를 사랑하니? 묻습니다. 여러분, 이게 순서예요. 주님의 사랑이 먼저입니다. 먼저 그 사랑을 내가 받아야 돼요. 그러지 않고는 우린 주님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절대로 내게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정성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신을 달래는 그것이 올바른 사랑이 아니에요. 여러분, 아가페는 하나님에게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의 근원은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거기서 흘러나오는 그 무한한 사랑을 우리가 먼저 받고 그것을 체험하고 그럴 때 비로소 우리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그 주님의 사랑을 안 자에게, 깨달은 자에게, 맛본 자에게 비로소 주시는 질문이 이거예요. 너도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니까 여러분, 먼저 꼭 이 주님의 사랑을 받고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이 내가 너를 사랑하느냐가 아니에요. 우리가 여기서 놓쳐서는 안 되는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여기 15절 상반절을 보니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수님 비교급으로 표현하십니다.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지금 질문하는 거예요. 자, 이 말의 의미가 뭔가? 여기 지금 이 사람들이 누군가? 여러분, 여기에 예수님 지적하는 이 사람들은 거기 앉아있는 제자들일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요, 베드로가 지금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3년 동안 예수님의 제자로 서로 동고동락했어요. 물론 그때는 뭐 티격태격하기도 하고 이렇게 했지만 3년 같은 솥에서 만들어진 밥을 먹고 같이 잠자리하고 지냈다 그러면은 굉장히 친해지잖아요. 거기다가 예수님이 붙잡힌 뒤로는 이들은 더욱 견고한 운명 공동체가 된 동지들이에요. 아마 가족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예수님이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하는 질문은 너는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그 무엇보다도 나를 최고로 사랑하느냐 라고 하는 질문이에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사랑은 시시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도 사랑하고 저것도 사랑하고 그리고 주님도 사랑하고 이런 사랑을 주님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최고의 사랑. 주님을 가장 사랑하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왜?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최고의 사랑으로 대하셨거든요. 최고의 사랑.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최고의 사랑. 우리 주님께서 하실 수 있는 그 사랑 중에 가장 최고의 사랑으로 우리 같은 비천한 자를 사랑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너도 이처럼 나를 사랑해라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만일 아내나 남편보다도 주님을, 아내나 남편을 주님보다 더 사랑한다면, 자기 자식을 주님보다 더 사랑한다면, 자기 부모를 주님보다 더 사랑한다면 그것은 예수님 사랑 아닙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자식 사랑이라는 것이 때로는 자식을 우상처럼 섬길 수가 있어요.
잘못된 사랑입니다. 여러분, 돈과 명예를 주님보다 더 사랑하고 일시적인 향락을 쫓는 것을 즐겨한다면 그것은 예수님 사랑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상숭배예요. 타락한 이스라엘이 바알과 아스타롯을 숭배하고 그리고 금송아지 앞에 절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어요. 성경에서 뭐라 했어요? 탐욕은 우상숭배다. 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우상이다 말씀하십니다. <coughs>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 주님께서 주님을 믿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묻는 것은 이런 것이 아닙니다. 너는 예배를 잘 드리고 있니? 주일날 안 빠지고 교회 가서 예배 잘 드리고 있니? 헌금 생활 바르게 하고 있니? 열심히 사역하고 봉사하고 있니? 기도 잘하고 성경 열심히 읽고 있니? 이런 걸 잘하면서도 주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중에 이제 그런 분이 혹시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런 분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그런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세상에는. 자, 아주 충실한 아내예요. 정말 남편을 잘 극진히 모십니다. 아침 되면 먼저 일어나가지고 아침을 잘 차리고 또 남편 와이셔츠도 잘 데리고 또 남편이 입고 갈 넥타이도 잘 골라주고 그래서 남편을 정성껏 출근시키고 남편이 이제 돌아올 때가 되면은 맛있는 된장찌개, 맛있는 반찬 잘 준비해서 극진히 대접하고 집안 살림 깨끗이 잘하고 애들도 잘 교육시키고 그래서 남편이 어디서든지 참 좋은 아내라고 자랑할 만한 그런 아내임에도 불구하고 남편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어요. 왜 아니겠습니까? 혹시 여러분 중에 그런 분이 있다면 그러면 안 됩니다. 응? 그런데 우리가 남편이 볼 때는 정말 아주 충실한 아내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랑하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그럴 수 있어요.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 잘 할 수 있어요. 성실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속에 주님에 대한 사랑이 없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에게 묻는 것은 이것입니다. 너는 지금 이 세상의 어떤 것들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느냐? 나를 더 사랑하느냐? 내 아들보다도, 내 부모보다도, 내 남편보다도, 네 애인보다도, 내가 갖고 있는 재산보다도, 너의 명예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느냐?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베드로처럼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이 증인이십니다. 정말 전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대답하는 사람은요, 당연히 예배를 정성껏 잘 드리고, 당연히 즐거이 예물을 드리고, 당연히 말씀과 기도를 가까이 하고 맡은 사역에 충실할 것입니다. 억지로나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기에 즐거이 기쁨으로 이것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소아시아의 7교회 잘 알고 있죠? 요한계시록에 소아시아 7교회 보낸 편지들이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어요. 그 중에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게 에베소 교회예요. 자, 왜 첫 번째 에베소 교회가 나올까? 아마 에베소 교회는 가장 모범적인 교회였던 것 같아요. 오래되고 그리고 잘 성장하고 그래서 좋은 교회였습니다. 그 에베소 교회에 제일 먼저 편지를 하는데 그 교회는 어떤 교회냐면 아주 성숙한 교회, 주님을 위해서, 주의 일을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하는 교회, 또 많은 시험과 도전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것을 잘 참고 인내하는 그런 교회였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니골라당과 같이 그 당시에 풍미하던 이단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잘 분별하고 단호히 배격하는 그야말로 정말 훌륭한 맏형과 같은 교회였습니다. <coughs> 자, 오늘 제가 좀 기침을 하는데 여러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1부 때는 안 했는데 갑자기 2부 때 이렇게, 예, 제가 여러분 앞에 긴장해서 그런가요? <laughs> 자, <coughs> 좀 불편하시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정말 모범이 될 만한 훌륭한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책망을 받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4절에 보니까 무슨 책망 받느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처음 사랑. 무슨 감미로운 첫사랑 이야기가 아니에요. 처음 사랑은 십자가 사랑이에요. 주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내게 보여주신 그 사랑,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에 감동하고 그것이 너무도 고마워서 우리 주님을 내 인생의 최고로 사랑하고 섬기려고 했던 그 사랑, 그 사랑이 어디로 갔습니까? 에베소 교회가 그 사랑을 잃어버렸어요. 우린 종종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게 그렇게 중요합니까? 교회 잘 다니고 있잖아요. 매주일 예배 잘 드리고 있잖아요. 어려운 일 있지만 잘 참고 그리고 열심히 봉사하고 있잖아요. 헌금도 잘 드리고 있잖아요. 사역 잘하고 있잖아요. 목사님 가르침대로 정통 신앙에 서 있잖아요.
아닙니다, 여러분. 그 모든 걸 다 잘한다 해도 이것이 없다면, 이것을 잃어버렸다면 아니라 이거죠. 여러분, 주님이 에베소 교회에 주는 경고에 귀를 기울여요. 그 다음 절에 계시록 2장 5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러므로 네가 첫사랑을 잃어버렸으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회개해라. 무슨 큰 죄를 진 거 아니에요. 에베소 교회가 뭐 성적으로 타락하고 무슨 이단을 쫓아 그런 거 아니에요. 성실해요. 인내를 가지고 있어요. 주님 잘 섬기려고 해요. 그런데 회개해라. 왜? 처음 사랑 잃어버렸어요. 회개하고 그것을 돌이키지 않으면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옮기리라. 그 말은 너와는 끝이다. 그런 이야기예요. 예수님 사랑, 여러분 이것이 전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요한복음 제일 마지막에 유언적인 말씀처럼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대표해서 베드로에게 세 번이나 질문하는 거예요. 저는 젊을 때 청년 때 리로이 아임스라고 하는 분의 책을 참 좋아했어요. 그런데 기억에 남는 것인데 인상적으로 남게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납니다. 그가 자기 아들과 함께 아프리카를 갔어요. 근데 거기에서 아주 신앙이 좋은 훌륭한 영적인 거인과 같은 그런 분을 만났어요. 그 영적인 거인이 리로이 아임스의 아들을 번쩍 안더니 미소를 지으면서 묻습니다. 얘야, 예수님 사랑하니? 예수님 사랑해야 돼. 딱 그 두 마디 하고 이 아이를 내려놓고 유유히 가는데 리로이 아임스가 너무 감동이 됐습니다. 그 말밖에 안 했지만 그 말이 사실은 전부였어요. 너 주님 사랑하니? 예수님 사랑하니? 예수님 사랑해야 돼. 다른 말이 필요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사랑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사랑이 모든 사역의 전제 조건이에요. 그를 사랑한다고 세 번이나 고백하는 베드로에게 주님 비로소 자신의 양을 맡기십니다. 내 어린 양을 먹여라. 내 양을 쳐라. 내 양을 먹여라. 교회를 맡기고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맡기는 거예요. 이처럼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사역의 전제 조건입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모든 사역은요, 고난을 요구하기 때문이에요. 고난 없이는 주님의 뒤를 따를 수가 없습니다. 고난 없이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모든 하나님의 사역, 여러분이 교회에서 맡은 일이나 또는 직장이나 또는 가정이나 이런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주의 증인으로 살아가려고 할 때는 반드시 고난이 따르기 마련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데 생각지 못한 태클을 만나게 되고 어려운 일을 만나게 돼 힘든 상황이 주어져. 그러면 아, 이게 내가 뭘 잘못한 건가, 뭔가 잘못된 건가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의 사역에서 고난이 따르는 것은 아주 당연한 것입니다. 여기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이것을 예고하십니다. 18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베드로가 맞이하게 될 죽음, 그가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가를 예고하는 거예요. 베드로는 전설에 의하면 훗날 로마에서 십자가에 처형됐는데 그가 십자가에 매달릴 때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바로 매달렸는데 어떻게 나 같은 미물이 십자가에 바로 매달릴 수 있습니까? 나는 거꾸로 매달아 주십시오 해가지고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순교를 했다고 합니다. 그는 예수님의 뒤를 쫓으면서부터 평생 고난 가운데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마지막 고난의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의 길이에요. 그리스도가 나를 사랑했기 때문에 고난을 받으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기에 고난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증명해 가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하신 그대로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는 것을 무엇으로 증명했습니까? 입술로 증명한 거 아니에요. 그분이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증명하셨어요. 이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위해서 가는 길에 우리가 맞이하는 모든 고난을 통해서 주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증명해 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주님은 베드로를 초청하십니다. 19절에 보니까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내가 가야 할 길은 바로 나를 따르는 길이다. 예수를 뒤따름, 이것이 바로 제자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사랑합시다. 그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렸다면, 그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면 여러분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회복합시다. 그리고 여러분 다른 길로 가지 말고 오직 그분의 뒤를 따릅시다. 그런 제자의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